안녕하세요. 먹을 때 가장 예쁜 소유비입니다. 오늘 준비한 먹방은 오랜만에 치맥을 또 갖고 왔고요. 이번엔 비비큐 닭다리, 황금 올리브, 프라이드, 양념 반반으로 준비했고, 그리고 이거는 자메이카 닭다리 하나 추가했고요. 소떡소떡도 갖고 왔습니다. 같이 찍어 먹을 소스로는 불닭마요, 칠리소스, 프라이드엔 또 소금이 필수잖아요. 갖고 왔고요. 치킨무도 챙겨왔습니다. 오늘의 맥주까지. 그럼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. 맥주 먼저. 마요네즈 살짝. 이거 조합 너무 맛있다.
미쳤다. 진짜 맛있다.
아, 너무 맛있다. 오늘 오랜만에 이렇게 치킨의 치맥을 또 먹어봤는데 비비큐가 옛날에는 양념 맛있는 걸 몰랐는데 이번에 리뉴얼되고 나서 진짜 양념이 너무 맛있어진 것 같아요. 확실히 후라이드는 이 비비큐가 짱입니다. 그리고 이 불닭 마요 소스, 그냥 불닭 소스에 마요네즈만 넣은 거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이거에 찍어서 드셔보세요. 진짜 맛있어요. 여러분 오늘도 좋은 밤 되시고요. 그럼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